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자, 가장 큰 화두가 아닐 수 없겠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자금이 있습니다. 라이프 사이클에 따라서 필요한 자금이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은퇴 자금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퇴 준비 반드시 해야 되는데요. 아주 쉽게 하는 방법, 쉽게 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를 사백만 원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거 삼백만 원이었는데 이제 물가 상승률 때문에 점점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이 사백만 원 어떻게 만들면 좋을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백만 원 만들기 위해서 연금보험 가입한다. 사백만 원 만들 수도 없지만요. 만들어도 엄청난 출혈이 예상됩니다. 부자가 아니고선 절대, 재벌이 아니고선 만들 수 없습니다. 매월 수천만 원 납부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사백만 원을 연금보험으로 만든다는 거, 예를 들어서 뭐 매월 삼사백만 원 내면 사백만 원 나온다. 이거는 미래가치거든요. 육십오 세 시점에 미래가치 사백만 원 만들어봤자 현재가치 사십만 원도 안 됩니다. 백 세 때는 사만 원도 안 되고요. 그러니까 사백만 원이라고 하는 현재가치를 죽을 때까지 받으려면요, 연금보험으로는 매월 수백만 원 갖고 안 됩니다. 수천만 원 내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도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노후 준비의 최대 독이 바로 쓰레기 연금인 연금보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후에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 사백만 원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후 생활비 하면요, 어떤 사람은 백만 원으로 생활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육십만 원 가지고 노후 생활비 충당하는 부부를, 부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뭐 생불여사죠. 그러다 보니까 백만 원 정도 가지고는 정말로 생활한다는 것은 최저 생활비 수준도 안 되거든요. 이백만 원 정도 한다면 최저 생활비 수준이 될 것이고, 삼백이라면 그저 적당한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 사백도 마찬가지고요. 오백 정도라면 그나마 좀 형편이 풀리죠. 천만 원이라면 누구나 좀 기대해주는 로망이 아니겠습니까? 이 정도 된다면 크루즈 여행도 간혹 갈 수가 있겠죠. 국내외 여행은 당연히 갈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골프도 당연히 매주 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생활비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실질적으로 많게 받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 사백만 원을 타겟으로 해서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웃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노후생활비 준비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은 적정 노후생활비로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성 가구들의 평균 생활비 지출을 보니까 오백만 원 정도, 한화로 약 오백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백만 원 정도면은 노후 생활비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좀 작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가 두 배 이상 많거든요. 거의 뭐 칠만 달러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보다는 그다지 많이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일본은 우리랑 지디피가 비슷하죠. 뭐 물론 이제 환율 때문에 이런 문제가 일시적으로 생겼습니다만, 일본은 우리랑 비슷하다고 가정한다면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지금 쓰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삼백만 원 정도였는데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는 삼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케이씨지아이 자산운용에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삼백구십일만 원이니까 결국은 부부가 사백만 원 정도 필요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제가 보니까 사백만 원 정도가 된다면요, 취미활동하고 기부활동도 좀 하고요, 골프도 가끔 칠 수 있고요, 국내외 여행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론 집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가정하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녀들 용돈도 조금은 줄 수 있을 거예요. 손자녀들. 하지만 풍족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충분히 생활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사백만 원 대부분 사람 못 만듭니다. 왜냐하면 노후 준비 취약계층이 너무 많거든요. 학생들이 있습니다. 고교생, 대학생들 노후 준비 잘 못하잖아요. 그 다음에 무소득 배우자 있습니다. 경력 단절녀 있죠. 전업주부 있잖아요. 노후 준비 못합니다. 왜 전업주부가 노후 준비해야 되느냐? 남편 따라가면 되느냐? 아닙니다. 이 지금은요, 황혼이혼도 많고 이혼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 각자 다 노후 준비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소득자 있습니다. 무직자라고 하죠. 요즘은 무슨 뭐 일본의 사또리 세대처럼 엠포 세대가 있어가지고요. 어떻습니까? 매월 알바로 근근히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노후 준비 제대로 못하겠죠. 그리고 나이가 좀 들면 알바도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직자 생활을 벗어날 수가 없다. 대학을 졸업하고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노후 준비 취약계층으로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소득자도 있겠죠. 우리나라 평균 가구소득이 사백만 원대 중반 정도 되거든요. 평균이 그렇다는 것이잖아요. 이백도 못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백도 못 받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 근로자나 자영업자 있습니다. 지금 뭐 자영업 완전히 폭탄 맞지 않았습니까? 백만 원도 못 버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 노후 준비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비혼을, 비혼주의자거나 미혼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골드미스나 이런 사람들을 말하겠죠. 물론 골드미스가 월급이 많아서 골드미스인데요. 만약에 월급마저도 적다면 골드미스든 골드미스가 아니든 관계없이요, 혼자 사는 것은 굉장히 risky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은퇴 준비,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서 골드미스라고 해서 매년 그냥 휴가 내서 해외여행 막 안, 안 가본데 다 가보는 거죠. 남극까지 가보고 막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나중에 노후를 맞이해서 정말로 비참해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노후 준비 소외계층이나 취약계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그렇다면 노후 준비 만드는 방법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요, 이런 방법을 씁니다. 투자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투자해서는 만들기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끌고 가기가 어렵습니다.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지속적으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끌고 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한 번의 손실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상 누각이 돼버립니다. 그동안 모래성을 쌓았다가 한 번에 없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지속적으로 육 퍼센트 수익 낸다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투자 비용 만만치 않습니다. 엄청납니다. 거기다가 세금 떼야 됩니다. 종소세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건강보험료까지 추가 부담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금액의 현재 가치는 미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투자해서 노후 준비 만든다는 것은 힘들다. 투자는 종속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주된 노후 준비 수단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 노후 생활비 마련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은 또 저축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익률이 미미하다는 것이죠. 물가 상승률 고려했을 때 세금, 종합과세 대상자라든가 세금을 뗀 그 세후 수익률을 현재 가치로 할인하면요, 대단히 저조한, 그 예를 들어서 저축은행에 예금 적금을 넣는다 하더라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속적으로 재산적 손실이 발생됩니다. 거기다 건강보험료도 내야 되겠고요. 그러니 연금액의 현재 가치도 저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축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턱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요, 더 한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노후생활비 마련으로 저축도, 투자도 힘들고 저축도 힘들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훨씬 더 나쁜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노후 준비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거든요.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수익률이 미미합니다. 너무나 저조하죠. 사업비나 보증비용, 기타 펀드 수수료 이런 거 엄청나게 뗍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금보험은 그 종류를 막론하고 공시율, 변액연금, 최저보증, 팔 퍼센트 달리확정, 달러연금 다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게 다 수익률 미미합니다. 그 다음에 연금 준비금 대비해서 지급률이 대단히 저조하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 남자가 지급률이 사 퍼센트 초반입니다. 그렇다면 연금 준비금 열심히 그 수준 떨어지게 정말로 그 낮은 수익률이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해서 연금준비금 십억 원을 만들었다. 그런데 이십오 년 삼백 개월 동안 보험사가 이자 한 푼 안 주고 공짜로 그 돈을 쓴다는 거 아닙니까? 연금 지급률이 사 퍼센트 초반이라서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그 연금액을 예를 들어서 뭐 가입했을 때 사십 년 뒤에, 사십오 년 뒤에 이백만 원 준다. 이거요, 미래 가치입니다. 현재 가치로 물가상승률 반영하면 이십만 원도 안 되고요. 특히 백 세 때 받는 이백만 원은 이만 원도 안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가가 오르면 이천 원도 안 될 수 있고요. 백 세를 넘겼다 그러면 이백 원도 안 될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말도 안 되게 연금보험 가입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도 안 되고 저축도 안 되는데 어디 연금보험이 감히 그 노후 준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연금보험으로 노후 준비를 한 사람 대단히 많습니다. 말도 안 되거든요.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습니다. 불가능한 일에 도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폴레옹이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고 하지만 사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만요. 그 사람 마지막에는요, 워터루 전투에서 패배하고요. 그런 다음에 어떻습니까? 불가능이 있다는 것을 새삼 느꼈을 겁니다. 쓸쓸하게 고독하게 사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불가능이 있습니다. 연금보험으로 노후 준비하는 거 불가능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수익형 부동산을 매입한다. 무슨 뭐 원룸이라든가 기타 뭐 상가라든가 아니면 다가구 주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것을 통해서 매입 후 임대 수입을 창출하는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돈이 엄청나게 초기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나죠. 그러다 보니까 중서민이 기대하기란 만만치 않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남았네요. 그것은 바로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에브리바디입니다. 그리고 anybody도 할 수 있습니다. 노바디도 실패할 수, 아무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somebody, 누군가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Everybody, somebody, nobody, anybody 모두가 다 가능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국민연금으로 노후 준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구만 원씩 사십 년을 납부한다. 총 납입액은 사천삼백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 시점에 매월 현재 가치로 팔십이만 원의 연금을 평생 받는데요. 이것이 부부는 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요 얼마 안 되는 돈 가지고도 부부의 최저생활비 수준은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적은 돈으로 준비할 수 있는 상품은 전 세계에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특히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평생 이천백육십만 원밖에 납부하지 않는데 노후 준비가 어느 정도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소득공제로 연말정산 환급금까지 감안한다면 얼마 안 되는 이천백육십만 원이 아니라 그보다 더 떨어지겠죠. 이천만 원도 안 되는 것 가지고서 최저생활비 보장이 된다. 이거 엄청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 무료 장애 공짜 보장도 받으니까 장애연금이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천만 원도 안 내고 거꾸로 이천만 원을 벌고도 벌면서 무료 장애 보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준비 안 한 것이죠, 이 사람은. 그래도 최저생활비 보장이 되는 것은 국민연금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매월 십팔만 원, 사십만 원 납부한다면 총납입액은 팔천육백사십만 원인데요. 육십오 세 이후에 백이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부는 이백사만 원이니까 최저생활비 약간 상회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적은 돈으로 이렇게 준비할 수가 없겠죠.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사천삼백이십만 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천삼백이십만 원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적은 돈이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매월 이십칠만 원 납부하는 사람 보겠습니다. 이것은 보수월액 삼백만 원 기준이거든요. 누구나 삼백만 원 넘을 겁니다만은요. 총 납입액은 일억 이천구백, 이천구백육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세 때부터 매월 백이십이만 원, 부부라면 이백사십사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육천사백팔십만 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적게 들어가는 것은 밑에 열거된 내용을 보시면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요, 보수월액 사백만 원, 삼십육만 원을 사십 년 동안 낸다면 일억 칠천이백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육십오 세 시점부터 매월 백사십이만 원 받습니다. 부부라면 이백팔십사만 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이 정도라면 적정 노후생활비에 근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팔천육백사십만 원만 내면 되니까 팔천육백사십만 원 껌값이죠. 거기다 이거 더 그 많은 혜택 때문에 팔천이 아니라 사천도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 혜택이 있죠. 그런데 사천, 팔천 내가지고 연금보험 가입한다? 여러분들요, 몇천 원도 안 되는 연금액에 만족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콘스탄트 김의 상속세, 증여세, 절세 자습서가 이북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팔천오백 원 딸랑 하니까 그 중식대 점심값보다도 훨씬 더 적죠. 투자해볼 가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는요. 매월 사십오만 원씩 사십 년 납부한다고 볼까요? 그 오백만 원인 사람입니다. 보수월액이 이억 천육백만 원 들어갑니다. 육십오 세 시점부터 백육십이만 원 받을 수 있는데요. 부부라면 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충분하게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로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일억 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종 혜택 본다면 오천만 원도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엄청난 노후 준비를 정말로 헐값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는 최고 보험료인 보수월액 육백십칠만 원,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사십 년 동안 납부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억 육천육백오십오만 원 들어가는데요. 백팔십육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부라면 삼백칠십이만 원, 완벽하게 적정 노후 생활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 일억 삼천삼백삼십, 일억 삼천삼백이십팔만 원밖에 안 내거든요. 각종 혜택 본다면 일억 원도 안 내도 정말로 이러한 엄청난 혜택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사십칠 년 동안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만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요. 그렇다면 육십오 세 시점에 일 인당 이백십구만 원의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받는데 부부라면 사백삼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니 사백만 원 이상 됐지 않습니까? 최초에 사백만 원 어떻게 받을까요? 그보다 백십 퍼센트 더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플랫하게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꾸준히 낸다. 이거 사십칠 년 동안 낸다면요, 많은 돈 아닙니다. 현재 가치로 할인하면 미래에 내는 돈까지 합치면 평균적으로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이 아니고요. 현재 가치는 십만 원대 초반밖에 안 됩니다. 이거 누구나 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십만 원대 초반이지만은 또 지원받는다면 또 오만 원도 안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가가 오른다면요, 진짜로 굉장히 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가입해서 누구나 사백만 원 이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매년 보수월액 상향 조정에 따라서 최고보험료를 경신해서 납부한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오십칠만 삼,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을 납부해야 되거든요. 칠월 달부터는. 왜냐하면 보수월액 상향 조정됐습니다. 육백사십만 원으로. 이렇게 된다면 육십오 세 시점에 매년 경신해서 그 최고보험료 납부한다면 부부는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 그 이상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것보다 가장 먼저 국민연금을 납부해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많이 낼수록 좋은 것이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비록 적게 내는 경우보다 단순하게 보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하지만은요, 많이 낸다면 오십 퍼센트 사업장 지원을 받습니다. 지원 금액이 엄청납니다. 구만 원 내는 사람이 사만 오천 원 지원받는 것하고 육십만 원 내는 사람이 삼십만 원 지원받는 것하고 사십 년, 사십칠 년 동안 이거 엄청난 금액 아니겠습니까? 지원 금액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또 그 소득공제 환급액이 또 많아지는 것이죠. 많이 내면 엄청나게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많이 냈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내는 것은 거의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거기다 무료장애 보장이 구만 원 내는 사람보다 육십만 원 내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은 무료장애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짜죠. 거기다 유족 연금액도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소득공제가 지속적으로 많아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연말정산 환급액이 많아진다. 그래서 저소득층 대비해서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훨씬 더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최고보험료 최장으로 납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만으로도 부부는 노후 준비가 완벽하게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완벽한 게 아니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을 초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국민연금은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에브리바디 할 수 있습니다. 그 노바디도 성공하지 못한다 그런 거 없습니다. Anybody, somebody 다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 그저 연금보험료만, 뭐, 연금보험료만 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걱정하지 않습니다. 고수익이 보장됩니다. 그 다음에 물가상승률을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향후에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 동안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되지 않으리란 보장 없습니다. 그래도 걱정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아주 쉬운 노후 준비, 누구나 할 수 있는 삼 적 정도 할 수 있는 노후 준비 왜 안 하십니까? 아주 쉬운 방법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방법을 통해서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 사백, 오백 아니면 천만 원 그 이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자산들은 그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상품들 모조리 해지했어요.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 가지고 투자 자산으로서 활용하면서 은퇴 자산을 지속적으로 투자해서 축적해 가서 나중에 노후 준비했을 때 노후 생활비의 보조적 역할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자산이 많다면요, 개인이 투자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은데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 년 동안, 이백 년, 삼백 년 동안 삼 대, 사 대, 오 대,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그 이상 후대까지 전부 다 세금 우산하고 투자 우산을 펼쳐 제공해 드리니까 자산가라면 반드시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을 실행시켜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한 달 동안에 제가 무료 상담, 엔지피 플랜 상담해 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 지금 전화 주신다면 현명한 부모님으로 거듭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컨설팅 이후에는 대부분 다 실행하게 되는데요. 법인 설립부터 운영 전반에 걸쳐서 제가 지원해 드리고요. 조세 및 회계에 관련된 세금과 관련된 거 저희 전문가 그룹을 있으니까 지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중심에 서서 지휘자, 오케스트라 지휘자처럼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절세 전략, 투자 포트폴리오 모든 것을 다 지원하니까 편안하게 안방에 앉아서 엔지피 플랜을 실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엔지피 플랜 바로 지금 무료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